자, 매년 나는 이벤트 크리스마스 도장 깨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아니야, 미러전에 미러전 룬이에요. 아템은 상관없고, 그리고 집 한 번 갈 수 있고 씨에스 백 개 혹은 솔킬이에요. 아! 실버가린가. 와, 근데 너무 닉네임 진짜. 야, 브론즈 닉네임 진짜 이거 너무 절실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판수 이천칠백 판 진짜 브론즈입니다. 진짜 브론즈.
형님, 팬입니다.
야, 니 나보다 열심히 했어. 와, 찐퉁 브론즈네. 근데 이 친구. 와, 나 이런 노력파 너무 좋아한다고. 나처럼 재능은 없는데 노력하는 친구들 나 진짜 항상 환영해. 하지만 승부의 세계는 냉혹한 법. 전 진짜 냉정하게 갈게요. 냉정하게. 아, 스킨도 있어. <laughs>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치킨이라도 받아가야지.
골드답게 여유롭게 이기는지 이 악물고 겨우겨우 이기는지 지켜볼게. 키키키.
아, 얘들아, 나 그래도 브론즈한테 안 져. 고이라고? 고인데 저렇게 게임을 많이 했어? 밥만 먹고 게임하는 나보다도 많이 했는데? <laughs> 아, 너무 쫄아있구만. 애기 운다고? 울면 어쩔 건데. 운다고 봐줄 줄 알아? 아이고, 잘못 썼다. 고등학교 이 학년이면 치킨이 필요할 나이야. 배가 고플 나이라고요, 여러분! 아니, 저, 어떻게 이천 판 한 애한테 내가 이길 수 있겠어요. 제가 이천 판 한 친구를 억지로 꾸역꾸역 구질구질하게 이겼으면 좋겠어요? 나 그래도 브론즈한테 안 져. 아, 진짜 고등학교 이 학년이잖아, 님들. 난 그렇게 자라난 새싹을 밟아 죽이고 싶지 않았어.
김동엽님 열 개
울면 어쩔 건데. 운다고 봐줄 줄 알아?
네 개 노.
자, 여러분 진정하세요. 다들 가라앉히세요.
오이오이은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진정하세요. 주고 싶었다고요.
유튜브 기대할게요.
브론즈 도장 못 깼으니까 다시 브론즈 초청해라. 넘어서야지. 키키키.
아, 넘어서면 가는 걸로 갈까 그러면? 핸디캡 안 주냐고? 핸디캡이 어딨어? 내가 무슨 다이아 뭐 챌린저 뭐 그런 비제이야? 어디서 무슨 핸디캡 하고 있네. 핸디캡? 핸드로 때려서 핸디캡인가? 어? 무슨 핸디캡이야? 나한테 핸디캡을 찾는다고? 이야, 무섭다 무서워. 브론즈 야소 무섭다. 아, 씨발 또 지냐?
도장 출석만 하는데 이게 맞아요 형님. <laughs> 브론즈 켜낭인가요? 김덕밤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야, 요즘 브론즈들 잘한다.
하트베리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역시 고인물 게임.
누님 실버 기다리고 있는데 한숨 자고 와도 되나요?
산타가 왜 산타인 줄 아나? 다 퍼주니까 산타인 거야.
블렁세간다잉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이 친구까지가 정확히 크리스마스.
벌레 컷.
자, 브론즈 다시 한번 갑니다. 브론즈들 입장해주세요. 브론즈 닉네임 준비하시고요. 아, 이 친구는 전 티어 아이언입니다. 이 친구는 진성 제가 알고 있는 아이언이고요. 원래는 현 티어 아이언이 닉네임이었어요. 아이언에서 브론즈로 올라간 다음에 전 티어 <laughs> 레넥 일대일 한다고? 아, 너무 쉽게 넘어가는 없지 않아 그런 느낌이 있는데. 아, 냅둬요. 님들 그럴 수 있어요. 이해 못할 수 있습니다. 아이언이요. 찐 아이언이라고요. 핸디캡으로 줄게요 그냥. 아, 나 너무 양심 없다 씨발. 어, <laughs> 근데 내가 내가 가져간 거 아니야 레넥톤으로. 아, 너무 양심. 아, 내가 여기서 또 봐주면서 설렁설렁 하면
레인하트 울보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잘하네. 아, 우리 실버분들 또 판수 대단한 거 아시죠? 자, 실버 사고요. 이렐리아? 아, 친구야, 너 진짜 나 덕렐리아 괜찮겠어? 삭추부님 나랑 이렐리아 일대일 밀어줘 했다가 울었어. 이렐? 다이아? 아니, 두 번째 희생자 나오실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, 너무 죄송합니다. 하, 근데 이렐은 좀 자존심이라서. 아이고, 잘못 썼다.
Nope.
야, 이거 너무 족밥대전이야. 아니, 이거 너무 족밥대전이라고. 둘 다 개못하잖아. 아니, 얘 어차피 나보다 씨에스도 안 되고 이거 킬로 따서 이겨야 되거든? 아니, 도대체 언제까지 할 건데? 언제까지? 라인전 언제까지 할 거야? 씨에스 백 개 먹을 때까지 기다릴 거야? 나한테 솔킬 따여서 지는 건 쪽팔리다 이건가? 그런 박제당할 준비도 안 돼 있으면서. 박제당할 준비도 안 돼 있으면서 이 녀석! 이게 골드입니다, 실버 여러분. 아셨죠? 이게 골드와 실버의 차이예요. 이로써 브론즈보다 실버가 더 못한다고? 고생했어, 이렐리아. 하지만 상대가 나잖아. 아, 씨야! 이거 안 써! 졌어! 씨발, 진짜! 귀엽다, 귀여워. cute해, 아주. 실화냐? 아, 이렇게 세, 탐켄치가?
형님 컨텐츠가 거의 뭐이 승급 노방종 보는 것 같습니다. 컨텐츠 기가 막히네요.
너가 파이크 장인이야? 나도 장인이야. 파이크에 왜 인장이 있냐고? 나 파이크 잘하니까 인장이 있지.
또 너냐 님 열 개.
아! 씨발 골드 언제 끝나! 아, 골드의 벽이 이렇게 높았나?
형님 이럴 거면 골드 사부터 받아서 승급전 하시죠.
닥쳐! 닥쳐! 아니? 나 라인전 one tool이야. 이번엔 진짜 이긴다. 나 라인전 one tool인 사람이야. 인장 또 있다. 너네가 골랐지만 난 항상 인장을 갖고 있지. 케이디에이 아칼리다. 내가 이겼어. 이건 질 수가 없어요.
레인하트 울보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일 승급 노방종.
응, 뻥치지 마. 응, 구라야. 내가 은근 피지컬 챔프는 잘한다고.
또 너냐?
응, 구라야.
이십육 일 운세는?
아, 오늘 이십육 일이네. 아니 벌써? 뭐 한 게 있다고 지금 벌써 나이를 먹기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는가?
그
장막 늦게 쓰면 딜교 이기지롱. 이미 딜교를 <laughs> 너무 손해봐가지고.
레인핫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일 승급 노방종.
응, 거짓말.
너희가 가진 방식은 못 통하.
뭐 하십니까? 정신 차리세요!
형님 어떻게 크리스마스를 승급전으로 보낼 생각하셨습니까?
아, 이 사람도 겁나 못하는데 나도 못해. 아니, 이 사람은 왜 아칼리를 <laughs> 자기도 못하면서 뽑은 거냐고!
아니 무슨 오늘 치킨 기부천사 이벤트냐? 한 백 마리 뿌려야 이기겠네 시부레거 키키키으.
친구나 사귀려고 하는
어, 잘못 썼다. 아니야. 아, 당신 뭐야! 당신 뭐냐고! 이거 아칼리 고른 이유가 뭐야! <laughs> 우리 벌레 대전 보여주려고 한 거야?
또 너냐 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, 벌레 같다.
와 레알 형님은
때가
아, 안 된대! 진짜! 야, 오늘 안에 끝나.
레인하트 난도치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이거 진짜 치킨 백 마리 뿌리는 거 아니야? 야, 씨발, 진짜 전, 야, 이건 진짜 산타다.
이쯤 되면 걍 치킨 두 마리 준다 하고 형님 유튜브 삼 편은 욕심 아닙니까?
<laughs>
연기 그만하셔도 됩니다.
요즘 유튜브 거리가 없긴 했어. 요즘 유튜브 거리가 없었다고.